자, 이제 운동량 보존 법칙에 대해서 배울게요. 자, 운동량 보존 법칙은 뭐냐면 말 그대로 운동량이 보존된다는 얘기예요. 자, 두 물체가 직선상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움직이고 있다가 부딪혀요. 부딪히면 속력이 변해서 움직이겠죠. 자, 그랬을 때, 자, 충돌하기 전에 이 두 개의 물체의 운동량의 합이 충돌하고 나서 속도가 변했을 거예요. 자, 이 충돌하고 나서 운동량의 합이랑 같다는 거예요. 자, 조건 있죠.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외부에서. 자, 물체가 충돌할 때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충돌 전과 충돌 후에 물체들의 운동량의 합은 일정하게 보존된다. 이게 운동량 보존 법칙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거가 진짜 이렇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수평면에서 질량이 각각 M1, M2이고 충돌 전의 속력이 V1, V2의 물체 AB가 있는데 이 AB가 충돌한 후에 속도가 V1', V1, V2'로 바뀌었어요. 자, 이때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하면 어떻게 되냐? 자, 처음 운동량의 합 M1, V1 더하기 M2, V2 이것과 그 다음에 충돌하고 나서의 운동량의 합 M1, V1' 더하기 M2, V2' 이 두 개가 같다. 이게 운동량 보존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확인을 하냐? 충돌하는 순간을 한번 보면 돼요. 자, 충돌하는 순간 이렇게 충돌하겠죠. 자, 충돌하는 순간에 이 A, B가 서로 힘을 받을 거예요. 자, B가 가고 있는데 A가 와서 쳐요. A가 더 빠르겠죠. 자, 치면 이 B는 A한테서 힘을 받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 B도 A한테 힘을 주겠죠. 자, 이 힘을 보는 거예요. 자, 힘이래요. 자, 힘이면 뉴턴의 제2, 3법칙을 이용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물체 일단 요게 A고 이게 B죠. 자, 물체 일단 A가 받는 힘을 먼저 써볼게요. 물체 A가 받는 힘과 그 다음에 물체 B가 받는 힘이 있어요. 자, 근데 이 두 개의 힘은 어떤가요? 크기가 같겠죠. 왜냐하면 작용 반작용이니까. 이 두 개의 크기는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방향은 어때요? 서로 반대일 거예요. 그래서 반대이니까 우리가 마이너스로 써줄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F, 이제 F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힘을 우리가 이제 F는 MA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F, A, F, B인데 뭐 요거 FA랑 FB는 같은 거예요. 뭐 헷갈리니까 그냥 지울게요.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러면 A가 받는 힘은 이제 A의 질량 곱하기 A의 가속도를 쓰면 되겠죠. 자, 그래서 A의 질량은 M1이고요. 자, 그 다음에 A의 가속도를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B가 받는 힘은 B의 질량인 M2를 쓰고요. 그 다음에 B의 가속도를 쓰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M1은 자, 가속도는 어떻게 쓰냐? 델타 T분의 델타 V죠. 자, 그러니까 델타 T분의 델타 V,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죠. 자, 나중 속도가 V1 prime 하고 처음 속도 V1 이렇게 쓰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M2 하고 델타 T분의 나중 속도 V2 prime 빼기 V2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럼 양면에 뭐가 없어져요? 델타 T가 없어지고요. 자, 요거를 이제 정리하면 마이너스 M1 V1 prime 플러스 M1 V1은 M2 V2 prime 마이너스 M2 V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아까 봤던 꼴로 바꾸면 이제 요거를 이쪽으로 옮기고 요거를 저쪽으로 옮기고 요거를 이쪽으로 옮기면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냐? M1 V1 더하기 M2 V2 처음 운동량은 두 물체의 처음 운동량의 합은 M2 V1 prime, M2가 아니다. M1이죠. M1 V1 prime 더하기 M2 V2 prime. 이 충돌 후에 나중 두 물체의 운동량의 합이랑 같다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자, 운동량 보존 법칙이라고 한다고요. 자, 그래서 이 운동량 보존 법칙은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증명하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이제 다음에는 이거에 대입해서 이제 실제로 계산을 해보는 것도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